와, 이거 맞아? 명성 사천칠백팔십팔? 진짜 예, 다들 감사합니다. 나 진짜 마피아 하면서 이렇게까지 찍어본 적은 처음이야. 역대급의 그냥 초역대급인데 아무튼 예, 엽서를 읽고 랭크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읽을게요. 에스와이엔티에이치피님께서 마왕님 너무 팬이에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멘토 엽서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봉성이 짱짱님께서 마왕님 팬토분들이 저 흑우라고 해요. 아, 사주년 엽서 감사합니다. 아니 흑우 아닌데 누구야? 자, 아무튼 감사해요. 장선출님께서 주엽 삼십육 일에 플러스 팔, 그리고 와 사 주년 까며 일엽 추천장, 와 폭탄엽서 감사합니다. 장선출님 감사해요. 그리고 땅콩 영상님께서 까엽 접선 완료. 아이고 감사해요. 변형님 추천장, 그리고 남자분님께서 까엽 유튜브 건승하세요. 랭킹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로. 그리고 판사햄버거님께서 추천장, 춥정이님께서 매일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속진님 고여 감사합니다. 좀비가 된 남자님 깜짝 문제 아유 몰라. 그리고 누구세요님께서 마왕님 항상 응원합니다. 그러니 이거 받으세요. 아이고 사 주년 엽서 감사합니다 진짜로. 그리고 너글너글매님께서 사 주년 엽서 감사합니다. 마왕 아저씨 <laughs> 그럼 성곽예자로 삼 대이 상황 역전해보기. 아니 성곽예자로 쓰면 안돼. 도주 성곽이어야 돼 예자는. 아무튼 예, 도주 성곽 나오면 해볼게요. 사 주년 엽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꿀잼님 시나브로님께서 추천장, 미채님, 경찰님, 디버전님 일엽, 그리고 고엽 감사합니다. 염주알님께서 와 사 주년 엽서 감사합니다. 찌우이님께서 예 고귀한 엽서 감사합니다. 나온님께서 와 주사위 엽서에 그 사, 사 주년 고귀한 엽서 까며 크리스마스 두 개 연속 와 감사합니다 진짜로. 와 대박. 나온님 진짜 감사해요. 자, 그리고 초단님, 연주열님 추천장 감사합니다. 그리고 찌우이님, 우는 제작자님 일엽 고엽 감사합니다. 오, 야 우는 제작자님 폭탄 엽서였네. 이거 뭐냐, 할로윈 해변의 엽서 추천장 까며 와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단만님께서 고엽, 한민님께서 주사위 엽서 삼십팔 일에 플러스 오, 호이님께서 십일 일에 플러스 이십오 잘 떴다. 어 감사합니다. 어쩔티비님, 박지민님 일엽, 소년수님께서 야 사 주년 엽서 녹순 양동이에서 나왔습니다. 아유 감사해요. 야 이게 녹순 양동이에서 사 주년 엽서가 나와? 진짜 대박이네. 어 나는 징엽하고 추천장밖에 안 주던데. 자, 아무튼 감사해요. 와 그리고 뭐야 이거, 누르는 전현님께서 삼십칠 일 플러스 삼 사 주년 까멱 고엽 와 대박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인님께서 일엽, 연드님께서 안녕하세요 이제 사천 명성. 와 이때가 사천 명성이었어. 맞아 맞아 사 주년 그리고 고엽 감사합니다. 케이엘엠님께서 하 이건 못 참지 사천 넘자. 다들 감사합니다. 겹쳤어. 어 이분만 보냈으면 사천 넘은 건데 겹쳤어. 동시에 보냈었어. 맞아. 어 이분도 까며, 이분도 겹쳤어. 까며 감사합니다. 이분도 사천 노리려고 까며 동시에 동시에 왔더라고. 근데 사, 어 동시에 와가지고 사천이백 됐어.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오사육칠팔님, 도행님, 트럼프 추천장 감사합니다. 유은님께서 유튜브에 전화 왔네요. 검색해보면. 아이고 어 고여 감사합니다. 어디서 봤지? 랭, 랭에서 본 것 같진 않은데 아무튼 예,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박지민께서 주엽, 연드님께서 일엽 추천장, 와 응품님께서 일엽 까메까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읽을게. 아 이거 안되겠다. 오늘 여기까지 읽고 내일 마저 읽겠습니다.
아이고. 가자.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오케이! 일 간호사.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내가 쏠게. 어차피 사탐. 어. 어, 너 나가고. 노접입니다. 허위도 고려할게요. 기다려봐. 자경. 허위 고려. 버트기면 오 구라일 수도 있어. 오를 간다? 오 가면 좋지. 잠깐만. 어, 오 가면 좋긴 해. 근데 사 이노순이라며. 과자 허위면 진다고요. 이 과자면 진다고. 아, 시증해봐. 기다려봐. 노접이라서 이거 판 봐야 돼. 이 과자면 저, 저, 어, 판 더 볼게. 아, 그렇, 아, 그러면, 어, 이 가고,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아니다. 아, 아, 오 가세요. 그냥, 오케이. 아니야. 오 정치면 사 사탐에 허위, 어, 오 죽으면
고작 그따위 주장으로 날 무너뜨리려 했나.
사 과자라고?
기다려봐. 그냥 옷 쏠래?
오늘 밤에 너를 초대해주지.
옷 쏠게. 허위라니까. 내가 말했잖아! 그러면 이유 말해봐. 어, 잠깐만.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팔고 팔고. 막팀들 팔고. 관기 아니야. 팔고. <laughs> 자, 관기 아닙니다. 팔가 잉. 어, 이건 절대 못 참지. 잠깐만, 이 피 광기인가? 쟤 뭐 말이, 쟤 광기 아닐 것 같은데? 음, 이건 못 참지. 팔 무조건 자일빌이었거든. 분명히 오일 한다고 했는데 저렇게 말하고 나서 자일 한다고. 어, 사람 심리가 똑같아. 그러면 어, 야, 이거 팔 쏘겠지? 그러면 자일해야겠다. 그러면 거꾸로 오, 오 쏘고 이런 식으로. 아참, 너 광기 아니지. 그냥 이 쏘고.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말이 없어. 야, 설마 트릭인가? 아닌데? 얘 정치 맞잖아. 아니, 얘 말이 없어가지고 그냥 삼 쏠게요. <laughs> 오케이. 간호사 뺏고 간호사 죽이고 그 다음에 어? <laughs> 이거지 이거. 어휴, 야, 랭킹 일 위 분이신데? 오, 야, 동현님하고 도아님, 야, 이거 대박이다. <gasps> 어이구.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거 레, 레전드네. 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laughs> 마피아 해봤고, 야, 이거, 야, 이걸 어떻게 이겼어? 도, 동현님하고 도아님이 같은 시민팀인데 이거를, 어, 자, 어, 야, 이거 진짜 대박이네. 아무튼 다음 게임 갑시다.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어?
오늘 밤에 너를
죽을 목숨 아니었나? 초대해주지.
그냥 이, 이 쏠래? 보조인 척. 어, 얘자.
건달, 영매, 육 일이면 예자 까야지. 성각 없어. 그냥 어, 미안하다. 기다려봐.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정보 둘. 쟤 뭐야? 보조 같은데? 일단 어! 야, 도주 뛰었어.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육 쏠까? 와, 쟤 뭐냐? 협 안 왔어. 근데 중요한 건 삼 도주 뛰면, 야, 도주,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아니 도주 게임에서 도주 한 번만 안 된다고 들었거든? 기다려봐. 이거 잘 쏴야겠다. 한 번 더 육 쏴볼래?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이?
팔 고. 아니, 도주 삼이 어 나무위키에서 자투해도 돼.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얘 군인 맞거든? 그러면 아, 얘 도주 발동해가지고 큰일 났네 이거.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오케이, 다음날 무조건 예자 터집니다. 뭔 소리야, 성각 아니라니까. 어, 하루 더 보면 예자라니까. 아니지, 선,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아, 하루 더 봐야지. 반대해라.
이런 벌레 같은 놈들이.
그럼 다음날, 아니 이걸 하루 더 봐. 성각 아니라고.
이런 걸로 내 계획을 멈출 순 없어.
아유, 아까워. 아, 도주 시한부인데 얘가 도주 뛰어버려가지고, 아, 이거 진짜 잠깐만. 야, 이게 말이 되나? 와, 진짜 아깝다. 아, 도주 시한인데 도주 뺏겼다고! 야, 이거 말이 된, 되냐? 어, 반갑습니다. 아, 이거 진짜 뺏기니까 열받네, 도주. 내가 도주 시한인데, 음, 이제 상대가 도주 뛰잖아. 그러면 뺏깁니다. 더, 더 이상 도주 안 뛰어요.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자, 아무튼 반갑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도주 시한 해봤는데, 아, 진짜 너무 아까워. 자, 다음 게임 갑시다. 다, 가자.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오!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유키를. 그리고 나 예자 갈게. <coughs> 너 알아서 해. 오케이, 오케이. 선각 예자 까고 가겠습니다. 잠깐만, 자경단원, 술사, 의사. 얘 공무원이구나. 잠깐만. 나 특 해킹한다. 이는 의사 중에 해킹 아니? 어, 노, 왜 물어? 이라. 어, 이라, 왜 궁금해? 심리전이야. 어, 성각 예자야. 잠깐만. 이야. 예자가 아닐 수도 있지. 불안해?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아, 오케이 오케이. 몰라. 이게 칠이 달린다고? 말이 돼? 나 진짜 도주 그것 때문에, 아, 도주 시한 때문에, 어? 지금 약간 과제인 척 하는데 이게 칠이 달리면 섭섭하지. 어. 이야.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아니, 종 잡을 수가 없네? 잠깐만. 삼픽이 진짜 공무원, 공무원 같단 말이야, 쟤. 원래 공무원 보조 같거든? 그러니까 고, 보조 보는데 쟤는 진짜 공무원 같아. 아이고, 진짜 보조네. 헐, 야, 삼이 <clears throat> 졌다고? 야, 이거 잠깐만. 아, 도주시한 못 보네. 그럼 이 가자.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어, 이 가고. 야, 오픽 뭐야? 야, 팔피가 네가 옷 사야겠다. 왜냐면 나 도주시안이거든. 쟤 뭐지? 아, 일 픽 쟤, 잠깐만. 찬성해. 삼 과자 필인데. 어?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너 수습 아니지? 일. 오케이. 옷 사봐. 옷 사, 그러면. 옷 쏘는 게 맞아. 얘 자면 지고 가자. 일 픽. 왜 안 끝났지?
응? 아니, 이, 야, 일 픽 예언자다. <laughs> 큰일 났다. 일 픽 예언자네. 하, 일 고고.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이거 일 가봐. 뭔가 이상하다. 일 가야 돼. 왜, 왜, 이건 무조건 일 가야 돼. 게임이 안 끝났잖아. 얘 무조건 해커 맞단 말이야. 아, 얘 예언자인가 보네. 트릭 걸리면 밤에 말해봐. 으아, 이것 봐라. 일. 나한테. 와, 잠깐만.
역시 이 느낌.
야, 큰일 났다. 일 쏴봐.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예언의 때가 도래해 마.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아, 나 도주시안인데 이거 예언자라고? 와, 이거 진짜, 아. 그래, 일 쏘는 게 맞았어. 아, 느낌이 안 좋더라고. 그래서 내가 수습 있냐고 물어본 이유가, 아, 그냥 일 쐈어 했어. 아, 이거 대박이네. 예상은 했어. 뭔가 판을, <laughs> 아니, 게임하는데 진짜, 아니, 판이 너무 이상한 거야. 어느 정도 예상은 했는데, 야, 이게 예언자 판이네. 와, 진짜 도주성각, 와. 아, 나도 도주성각 뽑고 싶은데 이게 진짜 잘 안 나오거든, 도주성각이. 진짜 이런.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칠 용병. 나 일부러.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오케이, 오케이. 직접 가져오세요. 아, 아, 렉이. <laughs> 기다려봐.
아, 남자답게 일 가는 거지. 마피아 아니면 오, 오 가면 좋지. 일 가고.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아니, 일 가고. 뭘 그리. 이거 아니야? 어? 여러분들 이거 아니겠어? 일부러 노손냈어, 일부러. 야, 근데 팔 자경이야? 결사 결배 확성. 마담판이고 유호 같고요 졌음 이렇게 말하는데?
오늘 밤엔 너를 치게 해주지.
어, 네가 알아서 쏘면 돼. 어, 일 핑 쉽게 못 과자인 줄 알. 오케이 오케이. 삼수. 어. 하하하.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오케이. 누가 마담이야? 오늘 냉 안 돌려야겠다. 너무 이상하네. 내가 그렇게 분위기를 만든 거야. 시단하면서 말도 안 하고. 음. 내가 하양판이라, 내가 하양이어서 그럴 수도 있어.
이런 벌레 같은 놈들이.
어? 어허. 정치가 숨어 있구만. 혼나? <laughs> 어. 정치가 숨어 있었네.
이런 걸로 내 계획을 멈출 순 없어.
이 쏘면 안 돼, 사피가. 어. 이, 삼 서로 마투하면 되잖아. 팔 쏴. 어? 왜 이 쐈어?
아, 진짜 이가 정치야? 진, 야, 근데 야, 조심해야 돼, 사피가. 어, 삼픽이 정치일 수가 있단 말이야. 팔 쏘고 나서 이, 삼 마투하면 어차피 정인 그거 안 되니까. 아, 광기인가? 위험하게 하지마. 어, 무트하다가 너 달릴 수도 있어. 조심해. 오케이. 광기인가 보네? 광기였어? 어, 그럼 광기 먹어. 아, 나는 광기 아닌데. 아쉽구만. 아니, 타일 할 수도 있지. 나도 타일해. 어. 우리는 또 이제 그 뭐냐, 뭐 퍼위도 고려하고 그런 것도 추리 아니겠어? 어, 타일 하는 게 나쁘진 않습니다. 만약에 확성으로 시민티가 난다면. 음. 야, 나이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예.